안녕하세요. 라이언 잡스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시간이 요즘 많이 없어갖고, 예, 오늘은 좀 인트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좀 회사에서 좀 찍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그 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제대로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왜냐면 제가 처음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을 했을 때 이 광고는 세팅을 했지만 효율적으로 세팅을 하지 못했거든요. 혹시 지금 이제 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온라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광고를 하시는데 매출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거나 또 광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매출이 역마진이 좀 발생하는 경우, 또 이제 상품을 소싱했는데 전혀 판매가 되지 않는 분들은 이 영상을 좀 시청하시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도 이제 초보 셀러일 때 충분히 겪었던 일이고, 저 같은 경우는 광고를 하면 할수록 역마진이 발생했어요. 계속 마이너스가 발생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제 요번에 이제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한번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매출이 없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저는 좀 확신을 하는데요. 매출이 반드시 발생할 겁니다. 예, 한번 믿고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라이언 잡스, M잔너의 모든 것.
자, 그럼 다른 부분 찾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 잡스 퀴즈인데요. <laughs> 예, 첫 번째 이미지랑 두 번째 이미지가 있죠. 이 둘 이미지 중에서 다른 점이 뭔가요? 다른 점이 혹시 보이시나요? 만약에 다른 점을 바로 찾으셨다고 하시면 그분들은 만약에 네이버 뭐 CPC 광고를 하신다고 하시면 제대로 하시는 분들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만약에 못 찾으셨다고 하시면 제가 바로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랑 두 번째 이미지 다른 점은 상품명입니다. 첫 번째 이미지 같은 경우는 아파트 베란다 유리창 창문 청소, 두 번째는 자석 창문 닦기 유리창 청소 도구, 이런 식으로 지금 상품명이 다르죠. 즉 키워드가 다른 겁니다. 왜 이 셀러, 이 라이언 잡스라는 셀러는 이 상품명을 다르게 노출을 시켰을까요? 또 상품명을 어떻게 다르게 노출을 시켰을까요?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네이버 광고는 이런 식으로 노출명을 다르게 노출을 시켜야 돼요. 왜냐하면 노출명마다, 즉 키워드에 따라서 광고 단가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이미지 속에 보이는 키워드는 아파트 유리창 창문 청소라는 키워드인데요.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 광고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석 창문 닦기라는 키워드예요. 이 키워드는 첫 번째에 있는 키워드보다 상대적으로 단가가 낮은 키워드예요.
이렇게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분리를 하지 않으시게 되면은 소비자가 자석 창문 닦기라고 검색을 했을 경우에도 아파트 유리창 창문 청소라는 키워드가 노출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갖고 아파트 유리창 창문 청소라는 키워드가 1,000원이라고 치고 자석 창문 닦기가 350원이라고 치면은 약 650원이 손실인 거죠. 자석 창문 닦기라고 검색을 했는데 노출은 아파트 창문 청소가 노출이 돼요. 그러면 소비자가 그걸 클릭했을 경우에 구매를 하지 않아도 클릭을 하면 비용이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클릭할 때마다 650원이 손실을 보는 거예요. 그게 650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누적이 되잖아요. 엄청난 금액이 손실로 쌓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세팅하실 때는 키워드별로 다 구분을 하셔갖고 단가를 다 적용해갖고 네이버 광고를 세팅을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거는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광고를 키워드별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직전에 이 키워드가 검색량이 어떻게 되는지, 또 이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경우 상품 수가 얼마나 되는지, 왜 이게 대형 키워드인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키워드를 검색하는 편인데요. 예, 3년 전부터 뭐 이걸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하여간 제가 두 키워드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아파트 유리창 청소라는 키워드를 이제 검색을 해보면 상품수가 이제 37,000건, 그리고 한 달 검색수가 이제 10,000회 정도 되는데요. 이거는 딱 봐도 대형 키워드라고 보실 수 있겠죠. 한 달 검색량이 좀 10,000건이 넘으면 대형 키워드라고 보셔야 돼요. 이런 검색량이 높다는 거는 이제 경쟁 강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요. 경쟁 강도가 높으면 당연히 광고 단가도 높겠죠. 예. 그럼 두 번째 페이지에 있었던 자석 창문 닫기라는 이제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면 약 이제 검색량이 이제 6,000건 정도 되죠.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아파트 유리창 청소보다는 광고 단가가 낮겠구라는 걸 예상할 수 있고요. 이렇게 광고 단가가 검색량에 따라 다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광고를 세팅하실 때는 다 세부적으로 나눠야 되고, 두 번째 이유는 초보 셀러들이 처음에 이런 대형 키워드를 절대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 키워드를 다 나누셔갖고 거기에다가 다 광고를 달아서 노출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 중소형 키워드는 오히려 빅파워 셀러들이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중소형 키워드를 상단에 노출시키면 매출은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래갖고 이 검색 광고를 세팅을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제가 광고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키워드별로 광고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광고에 들어가셔갖고 광고 만들기를 누르면 요런 페이지가 바로 뜰 거예요. 여기서 바로 쇼핑 검색 유형을 누르시고, 예, 이제 그 다음 이제 스크롤 밑으로 내리면 이제 캠페인 이름이랑 이제 하루 예산을 이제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캠페인 이름이 굉장히 눈에 띄네요. 라이언 잡스 구독하기 좋아요. 좋다. 예, 이렇게 하시고 그냥 저장하시고 이제 넘어가시면 돼요. 네, 저장하고 이제 계속하게 하면 이제 이런 페이지가 뜨게 돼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쇼핑몰 상품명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쇼핑몰은 본인 쇼핑몰 클릭하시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하루 예산이라 이제 기본 예찰가 이런 걸 이제 정하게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하시고 이제 저장하고 계속하기를 이제 누르시면 이제 다음 페이지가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검색을 하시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품 리스트가 떠요. 여기서 이제 본인이 홍보하는 그런 상품을 클릭하시고, 네, 이제 추가를 하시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 대부분의 셀러들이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 이제 광고를 돌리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키워드별로 다 세팅을 하셔야 되니까 여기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미지 밑에 보면 소재 미리 보기랑 상세 보기가 있는데, 여기에서 상세 보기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상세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요런 페이지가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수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다른 페이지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기본 상품명이란 노출형 상품명이 있죠. 이 노출형 상품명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노출이 될 때 뜨는 키워드거든요. 여기에 키워드를 쓰시면 그 키워드를 토대로 해서 이제 네이버 광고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자신이 노출하고 싶은 키워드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잘 닦이는 아파트 유리창 청소라고 기재하고 저장하고 닫기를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아파트 유리창 청소라는 키워드가 지금 세팅이 완료가 된 겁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좀 더 많은 키워드를 노출을 시키고 싶다. 그렇게 하시면 새 광고 그룹을 누르셔갖고 똑같은 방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다 사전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키워드를 세분화한 겁니다. 이 세분화한 이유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워드마다 광고 단가는 다 달라요. 뭐 예를 들어 갖고 아파트 창문 청소라는 키워드는 대형 키워드잖아요. 이건 1,000원인데 창문 닦기 같은 경우는 이제 350원밖에 안 해요. 이렇게 세팅을 하지 않으면 창문 닦기라고 소비자가 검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창문 청소라는 키워드가 광고창에 뜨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총 650원 차이가 나는데 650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누적이 되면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이런 걸 피하고자 무조건 광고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셔야지 손해도 안 보고 좀 효율성 있게 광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팅이 이제 다 마무리 됐냐고요? 아니요. 아직 한 가지 더 남았습니다. 키워드를 제외시켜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갖고 내가 아파트 유리창 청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형 키워드잖아요. 그래 아파트 유리창 청소로 만약에 검색이 되었을 때 다른 키워드는 이 아파트 유리창 청소로 노출이 되지 않도록 다른 키워드들은 다 제외를 시켜야 돼요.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여기서 이제 제외 키워드 추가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시게 되면요. 자, 요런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바로 이제 자신이 제외시킬 키워드를 이제 선정을 하시면 돼요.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아파트 유리창 청소라는 대형 키워드가 있잖아요. 이 키워드를 선택했을 때 다른 중소형 키워드가 뜨면 분명 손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형 키워드 같은 경우는 지금 광고 단가가 약 1,000원이었잖아요. 그러면 이 대형 키워드가 뜰 때는 막 350원짜리, 250원짜리, 50원짜리, 100원짜리 키워드를 뜨면 무조건 손실이에요. 그럼 그런 키워드가 뜨지 않도록 제외를 시키는 과정이에요. 자, 이렇게 선정을 하고 저장 후 닫기 하면은 이제 키워드 세팅이 이제 전부 다 완료가 됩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아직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좀 영상이 많이 부족한데요. 다음번부터는 정말 잘할 수 있도록 또 좋은 정보가 있다면 공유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라이언 잡스가 되겠습니다. 온라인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이제 정보를 공유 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이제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